함께 보실 말씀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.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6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. 20절부터 제가 먼저 읽습니다. 내가 비웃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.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. 아버지여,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. 함께 읽겠습니다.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. 아멘. 영국 성공회 지도자이자 인도 선교사였던 레슬리 뉴비긴 이라는 신학자가 요한복음 17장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어떤 사람이 먼 여행을 떠나려 한다면 그는 떠나기 전날 저녁에 가족들과 조용한 대화의 시간을 가질 것이다. 그리고 그가 만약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마지막에는 자신과 그 여행뿐만 아니라 뒤에 남기고 떠나는 가족들까지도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를 드릴 것이다. 더구나 그의 여행이 마지막 여행이라면 그는 분명히 그렇게 할 것이다. 이것이 요한복음 17장에 예수님이 드린 기도에 대한 의미를 아주 잘 표현해 주는 글이라 읽어드렸습니다. 요한복음 13장에서 17장의 상황은요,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는 말씀입니다. 어떤 내용으로 가르치시냐면요, 예수님께서 이제 하늘로 올라가셔서 이 땅에 남아있지 않을 때, 예수님이 하늘에 계실 때 이 제자들은 어떤 믿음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, 그 부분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13장에서부터 17장까지 가르침을 주시는데, 그 마지막 부분, 잡히시기 전날 마지막 부분 예수님의 긴 기도를 이 17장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. 이 기도는 아마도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 앞에서 선포하듯이 했던 기도로 보여집니다. 하나님 아버지께 하나님 아들로서 올려드리는 이 기도는 단순히 비밀스럽게 한 기도가 아니기 때문에, 제자들 앞에서 한 기도이기 때문에 이 기도는 사실 단순한 기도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남겨주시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는 것이죠. 그렇다면 이 메시지의 목적은 무엇일까요? 일단 우리는 두 가지의 의미로 분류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니 안심하라. 이들을 안심시키기 위함이 될 수도 있고요. 또한 내가 기도하는 대로 너희는 살아야 한다. 가르침을 주기 위함도 되기 때문입니다. 기도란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요청이죠. 사실 신은 기도하지 않습니다. 당연히 신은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겠지만요. 하나님의 아들은 더욱더 기도할 이유가 없습니다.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시고 나서 계속해서 예수님의 모든 사역 가운데 나타나는 것은요, 끊임없이 항상 매일 기도하셨다는 겁니다. 예수님은 기도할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기도한 이유가 무엇일까요? 사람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기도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보여주셨던 겁니다. 이제 하늘로 올라가실 예수님의 이 기도도 마찬가지죠. 이 기도가 없이는 너희가 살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사람으로서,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사람으로서 예수님이 중보자적, 대제사장적 이 마지막 긴 기도를 통해서 이 기도가 없이는 너희가 살 수 없고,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의 내용을 너희는 더욱더 마음에 새겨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기도의 전체적인 내용은 무엇일까요? 이 부분 부분 세 가지 부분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. 이 첫 번째는요, 17장 초반부에서 예수님께서는요, 내가 이제는 당신을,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할 때가 되었으니 나를 영화롭게 하여 주옵소서. 나의 모든 하는 이 일들을 통해서, 앞으로 하실 일들을 통해서 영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결국 아버지와 예수님이 하나 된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도 예수님도 영화롭게 되기를 삼위일체적 기도를 하십니다. 그 다음에 하시는 말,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이제는 우리들만이 아니라 이 제자들도 우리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삼위 하나님만 가진 그 영광을 누구와 나누고 있는 거예요? 교회와 나누고 있는 겁니다. 제자들과 나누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우리의 영광은 하늘에만 있지 않습니다. 이 땅, 저를 따르는 이 제자들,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인 이 제자들, 이 교회 가운데에도 이 영광이 여전하기를 원한 것입니다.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20절에서부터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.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, 예수님의 현재 제자들만 위함이 아니라는 겁니다. 누구도 위함이에요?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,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후에 믿게 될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. 아직 예수님이 그때 최후의 만찬 때 땅에 계실 때 아직 그곳에 있을 때 믿지 않던 나중에 믿게 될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심은 결국 시대를 거슬러 우리를 위한 기도이기도 하다라는 것이죠. 그렇게 이 기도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결국 그래서 이제는 이 교회는 이 모든 시대를 거슬러 1년, 10년, 100년, 1000년을 거슬러 모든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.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이 하나는 단순히 서로 하나가 되는, 서로 연합이 돼서 그냥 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 정도의 하나가 됨이 아니라 내가 그들 안에 있고 그들도 내 안에 있어서 아버지와 내가 하나가 된 것처럼 우리와 하나가 되는 교회로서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야 뭘 보여줄 수 있어요? 하나님 영광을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. 하늘의 영광이 이 땅에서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? 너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공동체다라는 것을 항상 인식하라는 것입니다. 사실 우리들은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. 교회이지만 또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 말씀을 항상 품고 살지만 우리가 하나됨 했을 때는 이 하나됨의 의미를 너무 포괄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나 되기만 하면 그냥 하나 된 것이 좋은 것이라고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. 그렇지 않습니다. 오늘의 이 하나됨의 목적은 무엇이냐면 누구를 이 가운데 모시기 위함이에요. 예수 그리스도를 이 가운데, 우리 교회 가운데 모시기 위한 하나됨입니다.
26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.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. 우리 교회가 또 이 땅에 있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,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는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하나가 되어야 할까요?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여러 가지로 표현될 수 있지만 오늘 이 기도를 통해서 한 가지 저는 표현하고 싶은 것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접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나타낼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하나님 영광은 무엇일까요? 어제 제가 주일 오후 설교 초반부에 그런 말씀을 드렸죠. 쉽지만 설명하려면 복잡한 단어가 있는데 그 중에 또 하나가 영광입니다. 저희 중학교 때 항상 의문이 남던 거였어요. 찬양에 영광이라는 표현이 너무 많은데 영광이 뭐지? 알 것도 같은데 그것도 잘 설명은 못하겠고, 신학교 와서 사역을 시작하고 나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영광, 이걸 설명하려고 하면 뭘로 설명해야 되지? C.S. 루이스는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라고 표현을 했어요. 근데 저는 이것도 만족스럽지 않더라고요. 제가 더 잘 표현할 수 있어요 라는 마음으로 오늘 제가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이런 것 같습니다. 존재의 위대함. 두 사람이 있다고 했을 때 두 사람이 동등하고 더 뛰어남이 없으면 두 사람은 서로의 영광을 볼 수 없습니다. 그 존재의 뛰어남, 위대함을 볼 수 없다라는 것이죠. 그런데 이 두 사람이 한쪽이 더 뭔가 뛰어나고 위대한 면이 있으면 그걸 볼 때 우리들은 영광을 본다고 이야기하죠. 사람이 사람의 영광을 본다고 할 때도 바로 이런 부분들입니다. 지위가 높거나 나이가 더 많거나 능력이 더 뛰어난 사람을 볼 때 우린 그 사람의 영광을 보죠. 근데요, 이 영광이라는 쓰임을 신적 영광으로 쓰면 어떤 것이겠습니까? 이 땅에서는 도저히 볼 수 없는 그 하늘의 존재의 위대함, 우리를 초월한 그 뛰어난 그 놀라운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. 빛이, 우리가 태양빛을 보면 오래 쳐다볼 수 없잖아요. 그래도 저도 형광등은 좀 LED 조명 좀도 쳐다볼 수 있는데 태양은 오래 쳐다보면 안 됩니다. 해보시면 안 됩니다. 왜죠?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빛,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이 태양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영광을 우리가 보아야 그 영광이 무엇인지를 나타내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죠. 여러분, 하나님의 영광 보기를 소원하십니까? 그 영광은 이 말씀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사랑의 영광이 어떠한지, 하나님의 능력의 영광이 어떠한지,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어떠한지, 그 존재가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. 경험하게 하십니다. 그걸 경험해야지만이 우리들은 이 교회 가운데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죠. 예수님께서는 이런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. 내게 주신 이 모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으니 내가 그들 안에 있으면서 이 교회가, 이 땅에 있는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공동체 되기를 소원합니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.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요, 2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. 기도이지만 이 모든 예수님께서 바라신 이 모든 기도가 이루어질 때 일어날 일이기도 합니다. 예수님께서 한 영혼이 구원받고 예수님 우리 하나님을 믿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하신 것이 무엇이냐면, 예수님 자신이 우리를 위하여 내어준 그 모든 역사와 더불어 그 예수님, 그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영광을 보고 보여주는 공동체인 교회가 될 때, 예수님을 모시는 교회가 될 때, 그때 보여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 제가 종종 우리 아이들을 아이스크림을 사주러 갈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 좀 제가 좀 장난이 짓궂은 편이라서요. 아이들을 데리고 가면 아이스크림 가게 여기 가까운데 아시죠? 아이스크림만 있는 가게. 가면 저는 이렇게 장난을 하곤 합니다. 얘들아, 마음껏 먹어. 내가 오늘 살 테니까. 그리고 아만나가 있는 냉장고로 갑니다. 그리고 아만나를 집으며 이렇게 이야기하죠. 이게 제일 맛있어. 이름도 아만나야. 광야의 그 만나야. 하면서 이렇게 하면 애들은요, 저기 콘 비싼 그 아이스크림을 집으러 가려고 했다가 한숨을 쉬면서 이쪽으로 옵니다.
그러면 애들이 여기서 이제 아이스크림을 고르기 시작하면 저는 콘 쪽으로 갑니다. 그리고 콘을 들면서 얘들아, 콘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어 라고 하면 이거는 얼마 더 비싸죠? 1,000원, 2,000원 더 비싸죠. 1,000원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면요, 아이들은요, 그 모습을 보고 뭘 내려놓죠? 그 아만나 회사에겐 죄송하지만 그 싼 아이스크림을 내려놓게 됩니다. 하나님 영광을 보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. 우리가 쥐고 있던 영광스럽다고 생각했던 그 모든 영광을 내려놓고 더 비싼 아이스크림을 보고 싼 아이스크림을 내려놓듯이 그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. 그리고 나서 아이들이 그 콘을 집으면 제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배스킨 라빈스 갈까? 그 뒷일은 상상에 맡기겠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사모하고 그 영광을 보여주길 바란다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은 그 영광, 그 영광스러운 예수 그리스도를 이 교회 가운데 항상 모시며 살아가고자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를 통해서 보여주시고 한 명의 잃어버린 사람들을 이곳으로 오게 하실 것입니다. 그렇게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.